자, 먹어봅시다.
먹읍시다, 먹읍시다.
이거나 모르겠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승진입니다. 오늘은 누나가 갈비찜을 해보려고 해요. 전에 누나가 갈비찜이 자신 있는 요리다 라고 얘기하기도 했고, 누나가 그럼 가장 자신 있는 요리가 뭐야?
아,
갈비찜.
<laughs> 저 어려워.
제가 또 요즘에 다이어트로 인해서 식욕 억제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가지고, 어?
너 망하겠다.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.
그래서 오늘 누나가 갈비찜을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.
아니, 경제적으로 좀 혹시 몰라서 돼지갈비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.
음, 음. 그렇죠. 이제 망칠 경우에 대비를 해서 소는 좀 비싸고 아까우니까 몇 근 정도 이게?
이 킬로그램네요. 이 킬로그램.
백종원 선생님 느낌으로 소개를 쫙 해주세요.
여러분, 이게 돼지 등갈비찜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되게 쉬워요. 이거를 원래 네,
잠시만, 잠시만. 되게 쉽다고요?
씻기는 뭐.
네.
그럼 이제 뭐 먼저 할까요?
먼,
아이고, 아니야.
<laughs> 아니.
아, 급한 무전이 와가지고.
먼저 된장을 넣고요. 어, 맛, 잠깐만.
된장을 얼마나 넣죠?
티스푼 한 스푼.
이건 티스푼이 아니고 밥숟.
밥숟갈이야.
<laughs> 우리가 들면 티스푼처럼 보일 수 있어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티스푼 아닙니다. 일단 된장 한 큰술.
그리고 맛술 삼분의 일 술술.
맛술 얼마나? 삼분의 일 술술. <laughs> 그리고 또 다음.
그것만 넣어.
그것만.
그리고 초벌을 해버려.
아, 일단 해보세요, 그럼.
구 단계로 해서 불을 켰습니다. 이 상태에서 된장을 풀까요?
예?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예? 저 뭐라고요?
이게요, 막 고기 누린내 없애준대. 그래서 삼분의 일 큰술만 넣으면 된다고.
혹시 맛술이 뭔지 아세요?
그 술!
어?
맛술 검색하면 엄청 나와요.
네, 맛술이 뭔지 궁금하시면 검색을 해보세요.
네, 맛술 세 스푼 넣어줄게요.
네. 아까 여기는 삼분의 일 술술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?
삼분의 일 술술이었어?
어.
근데 어차피 이건 버릴 거라 상관없어.
아니.
써는 걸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걸 조금 이걸 땡겨.
어, 아빠 앞으로 좀 더 가야 돼요, 아빠.
아유, 이거 물 더 내야 돼. 안 돼. 좀 물을 이렇게, 아우, 무슨 수영하는 것도 아니고.
우선 아까 대파 말씀하셨죠?
네, 대파부터 썰어볼까요?
대파. 네, 썰어보세요. 오, 좀 늘었어, 그때보다. 오, 훨씬 과감해졌다.
그지?
야, 그렇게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. 아이,
자, 다음 양파. 그거 가는 거 샀거든, 내가.
음.
뭘 갈아.
이, 얘를 갈아, 넣어서. 칼질 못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도움이 돼요. <laughs> 자, 보십시오.
오, 오, 우와, 우와, 우와.
자, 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.
우와.
어, 봤죠?
이거! 헉!
완벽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감자를 껍질을 까보실까요?
감자요? 네.
네.
아, 제가요?
네.
왜요?
<laughs> 저는 이제 당근 하죠? 자, 갈비찜에 들어가는 당근은 어, 나 순서를 잘 모르겠다.
네.
그치?
그럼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해, 순서를.
자, 그럼 감자랑 당근이 다 됐잖아. 이게 네. 이제 그 카레라이스의 꽃이죠?
카레라이스요?
<laughs> 갈비찜.
아,
나도 지금 카레라이스는 저,
아, 눈물 났어. 이제 진짜 중요해. 여기서 정신을 진짜 바짝 다 차리세요.
아, 네, 네, 네. 네. 누나만 차리면 될 것 같아.
아, 그래? 간장, 참기름, 설탕, 자, 매실!
뭐?
자, 이렇게 네 개만 넣으면 돼요.
매실, 네. 어느 정도로?
진짜 중요해요.
네.
오 대 이 대 이, 오 대 이 대 이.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.
오 대 이 대 이. 네.
간장, 설탕, 매실.
네.
자, 하나, 다섯,
일단 저 물 좀 사와라.
여섯,
그만, 그만, 좀.
어, 왜 여섯, 왜, 왜?
일곱, <laughs> 아니, 일곱.
안 돼, 누나 아니야.
간장 다섯 스푼하고 지가 해놓고선.
아니, 두 배 넣고 싶어서 열 개, 열 개, 네 개, 네 개는 안 돼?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그냥 이대로 다섯 개 넣었다고 생각하고 넣으면 돼, 그냥.
안 돼, 그럴 순 없고.
설탕 좀 넣어.
오 대 이는 칠 대 X다. 이 칠에 십사, 오 엑스는 십사, X는 십사 나누기 오. 세 스푼, 세 스푼만 넣자.
뭔,
영 점 팔 스푼. 자,
매실은,
이 점 팔 스푼 넣습니다.
아, 삼분의 일 오케이. 조금.
이게 마늘 한 스푼? 스푼. 네.
저, 저, 저.
근데 이게 지금 보면, 이 양념이, 이거, 이거 제가 봤을 때 십 인분 정도.
아니요. 자, 한번 맛을 한번 봐볼게요.
고필 그때 안 먹어봤지? 국수. 오늘 먹어봐야 돼?
기가 막혀?
오늘 끝났습니다. 어? 고기 어떻게 됐어요? 자, 이제 이 상황에서 한번.
고기 지금 이게 반도 더, 어?
어, 왜 불을 이렇게 약하게 했지? 구 단까지 하지. 아빠 불을 낮췄네요.
나는 만지더라도 지금. 어, 네.
고기를 한번 싹 건질 거예요. 다 됐어. 이게 또 살짝만 데치라 그랬는데.
지금 먹어도 되겠는데, 이거?
근데 내가 오늘 이거 성공하면 다 진짜 어떡해요?
아, 만약에 성공하면 그 설명란에다가 이거 오늘 레시피 올리자고. 진짜 다 그거 인정?
어, 진짜, 진짜, 진짜.
어, 어.
자, 이제 이 된장물에다가 핏물을 뺀 고기를 절이는 겁니다.
네. 네네.
자, 됐습니다. 요거만큼만 할게요.
네.
요리사들은 다 이렇게 하죠.
어, 티가 튀었어.
<laughs> 아, 이게 원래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, 갈비를. 아니, 아니야. 이게 아니에요.
어?
이렇게 하면 안 돼.
뭐 하는 거야? 저 큰 데다가 먹으러 지금도 넘치게 막, 아.
그래, 여기 큰 데 있네.
그래.
굳이, 굳이 여기다 버무리고 있어.
어, 이렇게 <laughs> 버무려야겠네.
넘치는 넘, 어,
여기다 넣고 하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
왜? 왜 안 돼? 이거 어차피 담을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나, 내 말 한 번만 들어봐. 누나, 누나, 봐. 내 말 한 번만 들어봐. 여기다 넣고, 넓잖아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 하면 딱, 다 됐네.
됐어, 끓으면 돼, 이제.
됐네.
그럼 됐어. 다, 다 버무려진 거야.
야, 이거 너무 맛있겠지? 어떡해. 아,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.
아, 일단.
아, 근데 진짜 기대가 되긴 한다.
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인내예요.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.
너무 단데?
그 봐, 설탕 끄느니 그렇게 몇 스푼을 넣고 조그만 데다가, 아유.
소주를 좀 넣으면 날아가는데. 여기에 소주를 좀 넣으면 단맛이 증발돼.
졸여볼게.
어, 일단 졸여, 일단 졸여보고.
아, 이게 그 저기다. 레시피대로 해서 좀 단가 봐. 원래 단맛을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레시피를 좀 달게 했을 수도 있어.
근데 일단 전에 한 그 비빔국수보다는 비주얼적으로나 색감적으로나 확실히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해요.
그지?
그죠?
그리고 이게,
아마 이거 싸갈 것도 없을 거야. 이 자리에서 다 먹고 끝날 수도 있어. 다.
아,
갑자기 촬영 중에 사진을 찍어.
지금 아, 요즘에 아빠가 이렇게 뜬금없이 사진을 많이 찍거든.
우리 거기다 뭐 좀 올릴래, 올려야 돼.
아, 어, 목욕탕 동호회 사람들하고 이런 거 막 공유를 많이 하더라고.
여기서 이제, 아, 근데 진짜 맛있죠?
어? 아, 근데 진짜 맛있어라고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맛이 짜.
왜 이렇게 달아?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. 이거 더 넣자.
어, 좋은 생각이야. 어, 나쁘지, 이거 나쁘지 않아, 진짜.
아,
아, 이거 나쁘지 않아.
먹던 거나 잘 먹혀야지. <laughs> 이거 가지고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, 아.
아, 누나는 오늘만큼은 결코 실패할 수 없다는 그런 굳은 의지가 좀 느껴진다.
어. 나 진짜, 진짜. 이제 좀 완전 쩔까?
아, 누나 알아서 해봐. 괜히 또 이런 사람들이 또 뭐라 그러면 남 탓한다고.
그래. 그때, 맞아, 맞아.
네가 그때 그렇게 하라 그래서 그랬잖아, 그래서.
아, 뭐 하나하나가 이렇게 불안하냐.
어우.
심장이 막.
여기서 이제 졸이는 부분인 거고. 어. 달아. <laughs>
달면 소주를 좀 넣으라니까. 소주가 집에 있나?
어, 있지.
소주를 좀 넣어봐. 너무 많이 넣지 말고.
한 군데만 쑥 불 돌아가면서.
오.
어이, 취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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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한다고 이거 먹고.
이쪽 안, 이쪽, 이쪽 안 들어.
소주가 증발하면서 이 단맛을 같이 증발시킬 거야.
어. 아, 그래?
아, 봐봐. 내 말 믿어봐.
감자는 밑으로 넣어. 그래야 익지. 감자를 좀 묻어. 감자는 밑으로 넣어. 자꾸 감자를 좀 익게.
와, 근데 진짜 이게 좋네요. 그죠?
뭐가 좋다는 거야? <laughs> 뭐가, 좀 스페이스가 들어갈 스페이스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. 어우.
어때?
되게 맛있어.
단맛이 증발됐지?
좀 덜해.
그래, 그렇다니까?
그래서 소주에서 단맛이 나는구나.
뭔 소리야?
내가 오늘 센터에서 나오면서 오늘 요리해 이러면서 아, 뭐 하신, 뭐 하십니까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오늘 갈비찜에 이따 내가 갖다 줄게 이랬더니 다 내 눈을 피하더라고.
굉장히 좀 많이 끓였어요. 그래서 끓이니까 확실히 이게 지금 국물이 많이 쫄아들었네.
어, 어, 좋아, 좋아. 완벽해.
일단 비주얼은 어우, 좀 합격이야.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, 진짜. 정말로.
네. 자, 이제 한번 부어볼까요?
네, 접시를 또 가져왔죠?
진짜 완성이에요. 네. 와, 나 어떻게 이거 내가 한 거예요. 이거 누가 했어?
그럴듯한데?
내가.
양념을 위로 딱 부어주면 이게 굉장히 좀 요리가 촉촉하게 보이죠?
오.
오래 기다리셨죠? 드디어 하은주표 간장 등갈비찜이 완성됐습니다! 한번 일단 그냥 먹어보도록 할게요. 바로 그냥 뭐, 뭐 필요 없잖아.
네.
먹어보도록 할게요.
네, 자, 먹어봅시다.
먹읍시다, 먹읍시다.
이거 나 모르겠네. 오!
아, 진짜로?
어때? 어때?
거짓말.
아, 진짜! <laughs> 너무 놀랬어. 먹어봐, 지훈아, 너.
어때?
와! 뭐야!
냄새, 냄새, 냄새.
냄새 하나도 안 나! 뭐야!
야, 아까 달다고 해서 단 것도 없어.
어!
소주, 소주 냄새 날라왔어.
야!
지윤아, 어때? 맛있어?
야, 진짜 이거. 야.
나 너무 기분 좋다. 이래서 엄마들이 요리를 해주는구나.
양념이, 와.
<laughs> 너무 기분 좋다. 어떡해?
음.
와.
살다가 또 이런 일도 있냐?
와, 이렇게 내 요리를 막 젓가락이 계속 움직이는 걸 내가 평생에 처음
아, 양념.
아니,
처음이지.
봐, 지금.
감자가 다 어디 갔어?
지훈이가 먹는 거 진짜 맨날 거짓말 안 하거든. 야, 너 하나 먹어봐, 이제. 어때?
깜짝 놀랄걸요?
그때 비빔국수를 먹어봤으니까 오늘 딱 먹어보면 될 것 같아.
어.
와, 지윤이가. 어때?
<laughs> 당황스럽지, 맛있어서. 맛있어, 당황스럽지?
기분 좋아. 행복해.
맛있다니까?
음. 웃음이 나오는 게 너무 맛있어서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예상치 못하게 맛있어서 웃음이 나오는 거야. 그리고 오늘 이 만든 요리에,
나 사진 한번 찍어줘.
저희 누나가 만든 오늘 이 요리의 레시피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맛있게 만들어지면 이렇게 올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하은주표 간장 등갈비찜 레시피 이렇게 설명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어떻게 했는지.
자, 지금까지 하승진
유튜브!
화이팅!
파이팅!
<laughs>
준이도 파이팅해!
야, 먹는 거 있어.